함평천지 늙은 몸이 광주 고향을 보랴 하고 제주어선 빌려 타고 해남으로 건너갈제 흥양의 돋은 해는 보성을 비쳐 있고 고산드 아침 번개 영암을 둘러 있다. 태인하신 우리 성군 예약을 장흥원이 삼태육경의 순천심이요 방백수령은 진안군이라. 고창성어 높이 앉아 나주 풍경을 바래보니 만장군봉이 높이 솟아 칭칭한 직산이요 백리담양 흐르는 물은 구입이 구비 만경인디 용담의 맑은 물은 이안용안 치며 능주 붉은 꽃은 골골 바다금산인디 남원의 봄이 들어 각색 화초무장하니 나무나무 임실이요 가지가지 우바로다. 동속은 화순이요 인심은 하멸인디 이천한무주하고 서해는 영광이라. 창평한 좋은 세상 부활을 일삼문이 산홍공 상은 나가니요. 부자 형제 동보이기로구나. 강진의 상구서는 진도로 건너갈제 금구 금물로 쌓인 게 김제로다. 동서는 억구백성 임피사가 둘러입고 정부정전 법은 납세인 심순창헌이 고부청천 양유색은 광양준색이 팔도에 왔네. 곡성은 묻힌 선비 구례도 허련이와 응덕하기를 일사무지무한 국가이 아니냐. 우리 호남부 거들법성 전주백성 거나리고 장성을 멀리 쌓고 장수로 만돌아들어 여산석에다가 칼을 갈아 남평도에 꽂았으니 한국 제일은 호남이 으뜸이로다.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세.